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입니다. 자, 이번에 차량을 소개 먼저 앞서 조기 폐차에 대해서 조금만 알아보겠습니다. 조기 폐차는 말 그대로 먼저 폐차를 했을 때 정부에서 지원금이 발생을 하고 환경을 좀 더 아끼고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서 정부의 정책이라고 판단하시고, 보통 5등급 차량 2005년식 미만 같은 경우에는 서울 진입이라든지 특별시, 광역시 진입은 절대 불가한 차량이라서 DPF를 장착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4등급 차량도 지금은 조기 폐차로 유도를 많이 하고 있는데 아마 시청에 전화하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시행을 한다고 하니까 조기 폐차 대상인 차량은 중고차 시세보다 합리적이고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디젤 차량을 구매를 하시고 내 차량이 조기 폐차 대상 차량인지 확인하시고 운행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3등급 차량은 DPF가 장착이 완료된 차량이라서 조기 폐차 대상에 제외되기 때문에 3등급 차량을 운행하시는 분은 조기 폐차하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서울 진입 가능합니다. 전라도 아무 때나 특별시, 광역시 아무 곳이나 운행하셔도 상관이 없고, 3등급 차량 같은 경우에는 환경개선 분담금조차도 필요성이 없다고 확인하시고 조금이라도 환경을 생각하고 조금이라도 내 차에 관심이 있는 분 같은 경우에는 3등급 차량을 구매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기에 발 맞추어서 지금 영상에 보시는 차량이 3등급 차량입니다. 즉 DPF가 장착된 모델에다가 1인 신조 차량의 캡티바 중에서도 2015년식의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엔진, 미션, 조향장치 누유가 없을 정도로 차량 상태 컨디션이 상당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7만 킬로 운행한 차량인데 LT 프리미엄 옵션이라서 옵션도 상당히 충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방감지 센서, 후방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에 roof rack, 썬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에다가 하부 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부식조차도 일어날 수 없는 환경에서만 운행한 차량이라서 상당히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하부 잡소리도 없을 정도로 상당히 컨디션이 괜찮은 차량인데 실내 상태 보시다시피 전차주분이 한 분만 꾸준하게 관리를 하면서 운행했던 차량이라서 가죽 시트 헤어짐이라든지 핸들 까짐이라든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오토 윈도우에 썬팅까지 완료된 차량에 핸들 리모컨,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ABS, 에어백, 측면 에어백, 하이패스, 룸미러, 아틀란 3D 내비게이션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풀 오토 에어컨, 블루투스 오디오, MP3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에 뒷좌석 사용감도 없지만 뒷좌석 가죽 시트조차도 열선 가죽 시트가 장착된 7인승 모델의 3등급 차량에 완전 무사고 차량에 1개월에 2000km 보험사 AS까지 점검이 완료된 차량이라서 구매하시는데 아무 문제, 아무 트러블도 없을 정도로 상당히 괜찮은 차량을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세부적인 옵션 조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15년에 최초 등록하고 3등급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했다시피 옵션도 LT 프리미엄 옵션이라서 옵션도 상당히 충분히 넉넉한 옵션입니다. 스마트키에 ABS 에어백인데 에어백조차도 듀얼 에어백에 측면 에어백, 안전장치, 편의장치, 엔진 컨디션 모두 다 구매자 입장에 서서 생각해 보았을 때 구매를 하시는 이유만으로 이 차량은 좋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기다가 별쏘다가 제시하는 가격이 제일 중요한데 이런 깨끗하고 좋은 차량을 가격이 높다면 구매할 이유가 없습니다. 저 별쏘다는 합리적이고 정직하고 정확한 금액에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별쏘다 채널을 이용하셔가지고 웬만하면 대부분은 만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약간의 불편한 구매자도 계셨습니다. 불편한 것은 저 별쏘다하고 의논하고 합의하고 정리하고 사후관리 1위 채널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별쏘다 채널이 되겠습니다. 중고차를 팔지만 양심은 팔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항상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별쏘다 채널이 되겠습니다. 자, 차량 컨디션 괜찮습니다. 차량 컨디션 상당히 괜찮습니다. 캡티바 LT 프리미엄 옵션 주행거리 17만 킬로 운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을 저 별쏘다가 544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가성비를 접근하고 환경을 생각했을 때는 3등급 차량 캡티바를 구매를 하십시오. 저 별쏘다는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행동으로 꾸준하게 옮기고 무엇보다 좋은 차량, 컨디션 좋은 차량 영상으로 항상 준비하고 만들겠습니다. 이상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